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3장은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한 가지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뭐냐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르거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모여들게 되기는 했지만 그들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수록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명성이 알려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찾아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계속해서 늘어나지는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의 말에 휘둘리는 대중들도 있었죠. 그래서 대중들은 어쩌면 예수님을 보러 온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기적들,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능력들에는 환호하고 그런 것들을 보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혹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에는 큰 관심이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13장에서 비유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시작하신 겁니다. 비유는 이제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또 마음이 열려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해주는 마치 창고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해주지만, 이제 마음이 닫혀 있거나 마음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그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임하며 또 왜 우리 모두는 각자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반응이 조금씩 다른가 하는 문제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보면 강력한 군사력 혹은 강력한 정치력으로 이루어낼 수 있는 나라가 아니죠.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의 씨앗이 각 사람의 마음밭에 심어져서 열매를 맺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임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씨앗을 대하는 네 가지 태도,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의 비유로 들어서 우리에게 거울처럼 비춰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 상태는 어떤가 하는 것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마음밭의 상태는 바로 길가입니다. 길가는 뭐랄까요? 다른 이제 밭들이랑 비교했을 때 기본적으로 굉장히 딱딱한 마음 상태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씨앗이 이렇게 심겨야 되는데 땅 속으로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죠. 땅 자체가 씨앗을 튕겨냅니다. 씨앗을 품을 수 있는 마음 상태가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씨앗이 마음에 심겨두지 못하게 하려는, 마음에 심기지 않게 하려는 악한 자들, 이제 새들로 비유가 되는데, 새들이 와서 땅이 있고 이 땅 아래에 씨가 있는 게 아니라 땅 위에 씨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씨앗을 가져갑니다. 이것이 길가 같은 마음 혹은 딱딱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인 것이죠.
듣기는 듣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교를 들을 수도 있고 성경 말씀을 읽을 수도 있죠. 말씀 자체를 접하지 않는 삶이 아닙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보기도 할 수 있는데 이 마음이 다 튕겨낸다는 겁니다. 때로는 어쩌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교만함 때문일 수도 있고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선입견 때문일 수도 있고, 때로는 뭔가 그 습관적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기는 하지만 그 깊은 내면에 있는 영적인 무관심, 사실은 그 영적인 무관심 때문에 마음이 딱딱해져서 말씀이 심기지 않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말씀이 우리 마음에서 휘발되어 버립니다. 좋은 내용이네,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하는 막 이런 식으로 그냥 그렇게 말씀이 마음에 심겨지지 않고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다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다시 찾아서 읽지는 않을 겁니다. 내 마음에 심겨지지 않은 이런 말씀들은 아무리 좋은 말씀처럼 들렸다고 해도 결국은 사탄이 낚아채게 되겠죠. 이것이 우리가 우리 마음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영적인 차원에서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심겨지지 않으면 빼앗기고 마는 것이죠. 두 번째 마음밭의 비유는 바로 돌밭입니다. 돌밭은 어떻게 보면 말씀을 주로 감정으로만 대하는 사람들에게서 보기 쉬운 모습입니다. 말씀을 이제 즉시 기쁨으로 받고 싹도 난다고 묘사를 하죠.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요. 마음 안에 이 씨앗이 심기고 싹도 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마음 안에서 말씀이 하는 역할들이 생긴다는 건데, 문제는 흙이 깊지가 않으니까 마음 안에 이 돌들이 있기 때문에 뿌리가 깊게 내리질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가혹한 환경이 되어도 이 뿌리가 뽑혀나갑니다. 아니면은 뿌리가 깊지를 못하기 때문에 조금만 가혹한 환경이 와도 이 뿌리로부터 충분한 영향을 받지 못해서 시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마치 뭐랄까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기쁨으로 받고 싹을 나는 게 예를 들면 어떤 모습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까 했을 때 부흥회라던가 수련회라던가 그런 곳에 참석을 해서 큰 이제 감격과 은혜를 누릴 때 우리가 보게 되는 모습입니다. 그런 게 잘못됐다는 게 전혀 아니고요. 다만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을 많이 받았는데 이게 오래 지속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빠르면 그 다음날 혹은 그날 집에 가서 바로 받은 은혜들을 쏟아낸다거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았는데 이 은혜가 우리 삶에서 지속되지 못하는 경우들에서 우리는 이 돌밭 같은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내가 왜 그렇게 은혜를 받았던 거지? 내가 왜 그렇게 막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기도했던 거지? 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봐도 기억이 안 난다는 거죠. 은혜를 이미 빼앗겼기 때문에. 이미 뿌리 내리지 못한 말씀의 씨앗이 다 시들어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정적으로만 하나님을 대할 때, 감정적으로만 말씀을 대할 때 이것이 나의 삶에 실제적인 영향을 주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감정, 기쁨, 즐거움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이 감정들이 사라질 수 있는 상황, 다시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내 마음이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했을 때 그동안 받은 은혜가 모두 사라질 수도 있는, 빼앗길 수도 있는, 시들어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가 돌받친 것이죠. 세 번째 마음밭은 가시떨기입니다. 이제 가시떨기 마음밭을 가진 사람에게 씨앗이 뿌려지면 심기기는 합니다. 심기기는 하는데 이 씨앗에게 가야 될 영양이 다 가시떨기한테 뺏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씨앗이 오래 자라지를 못하죠. 예수님은 22절에서 이 가시떨기에 대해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정의하십니다. 이 씨앗은 죽지는 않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싶은 어떤 분열된 마음이 이 가시떨기의 모습입니다. 두 마음이라고도 하죠. 남들과의 끊임없는 비교일 수도 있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성공에 대한 어떤 나만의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가시들을 우리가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이 심겨지기는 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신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분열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전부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에 갈라진 마음이 아니라, 분열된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의 마음, 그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때 비로소 이렇게 가시떨기 같은 여러 가지 유혹과 어떤 세상적인 마음들에 빼앗기지 않고 말씀을 우리 안에서 지켜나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마음밭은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말 그대로 좋은 마음가짐입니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리고 그 열매도 풍성하게 맺는 땅이죠. 이러한 마음가짐은, 그리고 좋은 마음가짐은 단순히 어떤 착한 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착하게 살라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떤 그 정도를 벗어나지 않는 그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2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표현을 그대로 가져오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입니다. 단순히 도덕적인 기준, 윤리적인 기준, 세상적인 기준에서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에 비추어 보았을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좋은 마음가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같은 비유를 말하는 다른 본문, 누가복음 이 본문에서는 좋은 땅에 대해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좋은 마음밭이 맺는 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은 씨앗 하나를 심었을 때 30개의 알곡, 60개의 알곡, 100개의 알곡을 맺는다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풍성한 결실은 우리가 인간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마음밭이 준비되어야 하지만 분명히 생명력이 있는 말씀의 씨앗이 우리 안에 심겨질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할 때 이 대답에 대해서는 우리가 네 가지 마음밭을 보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냉철한 지성으로 포장된 딱딱한 마음도, 감정에 휩쓸리며 감정이 지배당하는 마음도, 혹은 겉으로 보이는 종교적인 열심도 아니겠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했을 때 답은 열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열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만약에 우리 마음이 돌밭이라면 우리 마음에 있는 돌을 하나씩 끄집어내야겠죠. 우리 마음이 가시떨기라면 가시들을 하나씩 제거해야겠죠. 우리 마음이 딱딱한 길가라면 이 딱딱한 흙을 뒤집어 엎어서 쟁기로 갈아엎어서 씨앗이 심길 만한 땅이 되도록 밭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했을 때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지 않게 하는 것들을 정리해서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으로 이 마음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물을 주실 수 있도록, 햇빛을 비춰주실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생명의 씨앗이 우리 삶에서 열매를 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정돈된 마음, 깨끗한 마음을 내어드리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세상살이에 지쳐서 마음이 딱딱해진 길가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조그만 환난이 왔을 때에도 금세 흔들리는 돌밭일 수도 있겠죠. 그것도 아니라면 세상 걱정 때문에 영적으로 질식해가는 가시떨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딱딱한 길가라도 성령의 쟁기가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아엎어 주시면 좋은 땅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깊은 바위가 박혀 있어도 그 돌들을 깨어주시고 그 돌들을 꺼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도와주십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밭은 어떤 상태인가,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직면할 수 있는 정직함과 담대함을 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겠죠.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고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을 은혜의 쟁기로 갈아엎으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기경하시는 마음밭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말씀에 생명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우리 마음 안에서 그 씨앗이 열매를 맺으며 우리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게 만드는 그런 은혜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마음밭은 어떤 상태인가 하는 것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길가처럼 딱딱해져 있는 것은 아닌지, 돌밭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감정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마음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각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정직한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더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땅의 마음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은혜의 쟁기로 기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의 결실을 하는 삶, 결실을 맺으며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각 사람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